안녕하세요, 팬들 여러분. 박명환의 야구TV 박명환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게 생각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류현진 선수가 저번 경기에 부상을 당했는데 어떤 부상인가요?
모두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선수 생활 막바지에 LG에서 이제 미국 가서 어깨 수술하고 이제 복귀 시점에서 류현진 선수처럼 이제 내전근에 이제 부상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류현진이 언제 복귀하느냐, 그리고 부상 정도가 어느 정도냐가 지금 관건인 것 같습니다.
같은 부위에 두 번 부상인데요. 그럼 혹시 메커니즘에 문제가 있는 건가요?
네, 메커니즘에 이제 문제가 있다고도 볼 수 있고요. 지금 중심 이동에서 류현진 선수가 예전 전성기 때만큼 구위 자체가 지금 한 150 초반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내전근이라는 그 근육 자체는 중심 이동하고 공을 끌고 나갈 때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좋은 메커니즘은 맞는데 일단 부상이랑 연결되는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럼 복귀 시점은 언제일까요?
일단 지금 부상으로 열흘 정도는 지금 이제 팀 훈련에 같이 합류하면서 하고 있는데, 저번 예전에 이제 부상당했을 때는 다시 이제 몸을 테스트하고 그런 문제에서 이제 근육이 찢어지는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자체는 보니까 근육이 찢어졌다는 것보다 약간 올라온 느낌? 근육통 정도 느낌이니까, 근육통 같은 경우는 이제 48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돼요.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지금 필드에서 캐치볼 정도를 하고 있다고 보니까 적어도 2주나 3주 안에는 복귀가 예상됩니다.
번외 질문인데요. 혹시 팔꿈치나 어깨 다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복귀를 하나요?
팔꿈치 같은 경우는 MCL 수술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이쪽 MCL을 뜯어서 이쪽으로 붙이는 그런 큰 수술을 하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 1년 6개월 정도 재활 기간을 잡고 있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기 그 인대라도 그게 적응하는데 이제 시간이 1년 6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서 1년 6개월이고요. 어깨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저도 이제 부상당해서 선수 생활 때 고생을 엄청 했었는데, 어깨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도 수술 확률이 60%밖에 안 돼요. 성공 확률이, 수술해서 성공하는 확률이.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메커니즘적으로 좀 변형을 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 어깨가 아픈 사람 같은 경우는 팔을 높여서 많이 아프니까 약간 내리는 것도 이제 메커니즘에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끝으로 류현진 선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류현진 선수가 지금 안타깝게 저번 경기 2이닝 정도 던지고 지금 이제 부상이랑 연결됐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큰 부상이 아니고, 류현진 선수가 또 올 시즌 FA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천천히 가고 좀 더 몸을 잘 추스려 가지고 팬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류현진 선수가 지금 몸 관리를 아무래도 잘하고 지금 공이 좋았을 때 아무래도 부상이랑 연결되고 있으니까 몸 관리에 더욱 신경 쓰기를 바랍니다. 류현진 화이팅!